어디가 어디가? <laughs> 아이 좋구만요. 오, 오. What? 콩. 아! 아. 와, 이 자식 방금 나를 따라 먹으려고 했는데? 잘 죽었다, 이 꼴 좋은 녀석. 와, 방금 나를 뒤에서 덮칠라 그랬어, 이 자식이. 그 더러운 촉수로 나를 어떻게 하려고 내 구석구석을 지금 더럽히려고 그런 거지, 너. 어? 그 더러운 촉수 좀비로 말이야. 흔들어봐, 어디 한번. <laughs> 아이 좋구만요. 촉수 조심. 오우씨, 큰일 날 뻔. 뒤로 빠져, 뒤로, 뒤로, 뒤로. 야, 여기 두 마리다, 여기 양옆에. 가버렸? 비켜, 비켜, 비켜. 어, 죽을 뻔했네, 이거. 벅무빙으로 겨우 피했다. 야야야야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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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, 진정. 레니아 워워. 수고요. 음. 야, 잠깐만, 좀비 개 많아, 씨. 아, 진짜 좋았는데 탈출. 야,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는? 좀 심, 심한데? 이거 듀얼 크리스도 경지 괜찮아가지고 지침용으로 쓰기 나쁘지 않음. 야, 포위했다. 이거 잡자. 그냥 때려 잡으셈. 구석에 몰아놓고. 그렇지. Very clean. <laughs> 애들 그냥 좀비 다 그리놓는 거 봐라. 야, 애들아, 방금 전까지 동료였던 녀석을 그렇게 그냥 담궈버리는 거야? 좀비 됐다고? 와, 이 녀석들 그냥 전우애가 그냥 빵점이구만. 어디가 어디가? <laughs> 아이 좋구만요.
오, 오. What? 아, 아. 뭘 봐? 이런 개씨! 지원바람. 오! 야, 잡았으면 됐다. 진짜 위험했거든 방금 거? 라스트 한 마리 어 있네. 야, 두 마리 여기 있음. 발견. 나이스. 어휴, 어딜 까불어 이 자식이. 나대지 마라 이 귀여운 소녀 좀비 같으니라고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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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오우, 야, 저 만만하게 볼 상대가 아니네. 가버렸? 어우, 야, 깜짝 놀랐잖아. 왜 갑자기 튀어나와. 야, 너무 날리지 말고 잡아보자 한번. 날리지 말고. 가버렸?
공.
뭐야, 야, 여기 왜 할머니 좀비가 있냐? 어이없네? 야야야. 윷!
Hey! Hey, you! Yeah, you.
어, 뭐야 이거. 야, 좀비가 한 마리 더 있네? 아이씨, 싸다기 야무지게 맞았네 그냥. 아니, 소녀 좀비 한 마리 잡으니까 갑자기 옆에서 간호사 좀비가 뺨 따고 그냥 갈겨버리는데요? 야, 너무 아프잖아. 좀비 몇 마리야 지금? 두 마리네?
가버렸! 근데 확실히 진짜 윈터 나타나이프 이거 데미지 버프해주니까 진짜 확실히 다르다. 어. 그 되게 약하던 그 물칼에서 좀 아픈 칼로 변하니까 좋네. 이 자식이 내 뒤통수를 치려고 해? 어어. 와, 탈출 성공! 진짜 개빡세네. <laughs> 좀비한테 지금 무서운 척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지 가슴 자랑하는 거 봐라. 얼마나 그런 거에 프라이드가 높은 거야? 오씨, 이거 뭐야? 야야, 조심해 조심해. 그래도 할머니 좀비다 저거. 경직 빨리 풀리는 좀비라서 좀 위험해요. 야야야야, 조심해. 가버렸! 좋았다. 좀비 도살자 박상원아. 아니, 이 새끼 해병 일병 박상원이었는데 왜 좀비 도살자 박상원으로 닉네임 바꾼 거야? <laughs> 좀비도 살자. 저 고수냐고요? 나는 고수가 아니라 그냥 카스를 많이 한 건데? 나는 어디 가서 카스 잘한다는 말 절대 안 해. 카스를 많이 한 것뿐이지 잘하는 게 아니에요. 반복 숙달이 된 거지, 쉽게 말하면은. 어어. 될 뻔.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야야, 조심해야 돼 이거 좀비와. 빼자 빼자 빼자. 역시 좀 빡세구만 두 마리는. 오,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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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야, 저기도 뒤에 한 마리 일반 좀비 한 마리 있거든? 또 조심해야 된다. 아! 아씨, 깜짝아. 아니. 어어, 야, 더블 킬 나왔다 여기.
야, 이 또 이 대 일이야? 아, 이 자식들 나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저리 가라고 임마. 그만 따라와라. 수고요. 엘리베이터 문 딱 닫아주시고. 어, 깜짝아, 좀비인 줄 알았네. 가버려. 제발! 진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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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. 후! 이걸 살아? 야, 안에 은신 좀비 한 마리랑 스틱 핑거 한 마리인 거야? 뭐야, 밴시도 있네? 이러면 좀 힘든데? 킬 먹었으니까 뭐. 애들이 <laughs> 양념을 좀 맛있게 해줬는데 이거를 못 먹고 지나갈 순 없지. 아니, 애들이 피 다 까놨는데 먹어야죠 이거는. 너 진심이야? 설마 그 헤비로 오겠다고? 진심으로 헤비로 싸우겠다는 거야? 일단 문을 부수자. 일단 문 때문에 길막당해 죽을 수도 있으니까 문을 일단 부술게요. 야, 얼른 나와. 여기 좀비, 좀비 있어, 좀비. 문 바로 옆에. 큰일 났네. 이거 어떻게 살아남지? 굉장히 상황이 좋지는 않은. 폭탄 탄다.
공.
아, no! No!